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스포츠토토 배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축구토토 승무패 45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무패 45회차 발매 마감 일시는 9월 6일 화요일 21시 50분입니다. 직전 승무패 44회차에서 4등 적중에 합격에 성공을 했습니다. 승무패 또 승일패 지난 주말 라운드에서 모두 등위권 진입에 성공을 하면서 야구, 축구, 축구, 야구 동시 패션을 때렸던 바가 있는데, 자, 좋습니다. 이제 흐름 좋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그 흐름 끌고 가고, 그리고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자, 계속적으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1번 경기 곧장 시작합니다. 자그레브랑 첼시의 경기입니다. 자, 여기 챔스 조별리그 2조 조별리그가 시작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2조 상황이 되겠습니다. 첼시는 뭐 익숙한 팀이죠. 자, 캉테 빼고는 뭐 거의 이제 복귀가 된 상태인데, 오바메양 복귀 영입했습니다만은 턱 부상 때문에 나오질 못하고 있고, 근데 역시 전력의 핵심은 캉테다. 캉테가 없는 첼시는 아주 스무스하게 경기가 잘 풀리지는 않는다. 여전히 좀 불안한 모습은 있지요. 자, 자그레브가요. 여기가 상당한 팀이에요. 여기 무시할 수 없는 팀입니다. 공수의 지금 시즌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자국 리그에서 선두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 압도적 선두입니다. 7승 1무 27득에다가 실점이 10실점. 시즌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2위, 자국리그 2위 슬라벤, 크로아티아 리그죠니까 슬라벤과는 8점의 승점 차이가 지금 8점의 승점 차이가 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의 중심 스피키치, 다음에 오르시치. 오르시치는 우리 국내 팬들한테도 좀 익숙하지요. K리그 출신이라서 전 울산, 전남 이런 데서 뛰었던 선수입니다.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서 굉장히 지금 잘해주고 있는 중이고, 수비는 라울리트센, 이렇게 덴마크 국대 출신인데, 여기를 그냥 자그레브 한번 들여다볼까 하고 저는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계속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여기가 매력이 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자꾸 이렇게 땡기는 팀입니다. 그래서 올커버 치고 갈까? 무로 한번 가볼까? 이러다가 나아가서 그냥 이쪽에 자그레브 쪽에 한번 승부수를 던지고 시작해보자. 여기까지 마음이 다다랐습니다. 네.
자, 첼시 한번 과감하게 지워놓고요. 유럽 클럽 대항전 일수로 홈 앤 어웨이의 유불리는 더 크게 나타날 수 있고, 자, 도르트문트랑 코펜하겐의 경기. 여기는 G조입니다. 코펜하겐은 별 볼일 없습니다. 지금 자국 리그에서도 6위에 그치고 있는데 별 볼일 없고, 도르트문트, 훔멜스, 로이스 공수에서 건재하고, 아데예미 찰스부르크로부터, 할러 아약스로부터 영입을 했는데, 근데 아직은 이제 부상 때문에 본격적으로 전력에 가담해주고 있지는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도르트문트가 더 낫다라고 저는 여기는 보고요. 도르트문트 보는 순간 여기는 한 방이고, 그다음에 짤츠부르크랑 밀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2조입니다. 2조면 여기랑 같은 조죠. 첼시 자그레브랑 짤츠부르크 밀란 이렇게 되는데, 세리에 디펜딩 챔피언 밀란, 레앙, 토날리 이런 신예들의 성장이 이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 다음에 자, 짤츠부르크는 전력에 아데예미를 이제 내보냈고, 아까 도르트문트 얘기할 때 같이 언급됐던 선수 내보냈고, 그리고 수비진에는 그래도 좀 베테랑이 섞여 있는데, 미드필더진과 공격진에서는 다 젊은 선수들 위주로 24세 이상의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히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의 중요한 큰 경기에서는 베테랑 고참의 역할이 중요한데, 경험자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그거에 대한 기대는 없다. 저는 그래서 여기는 밀란 쪽으로 한 방으로 치고 들어가고, 다음에 셀틱 F조입니다. 여기 F조. 뭐 레아르, 뭐 초아멘디, 리디거 이런 선수들 일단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이쪽이 더 세긴 센데, 저는 여기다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올커버를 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셀틱이 복병이란 소리인데요. 셀틱 리그에서 지금 엄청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리그 전승 달리고 있습니다. 6전 6승, 그리고 25골에다가 25골을 넣는 동안에 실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셀틱이 지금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 자국리그에서 어마어마한 지금 페이스를 보여주고 지금 스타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셀틱을 한번 복병으로 보도록 할게요. 여기 올커버 치고 들어간다라고 그러면 당연히 셀틱 응원하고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랑 샤크탈 F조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 해외 배당이요 1.2배입니다. 이거 배트맨 배당이 아니라 해외 현지 배당이 1.2, 1.22, 1.23 뭐 이런 수준입니다. 이건 배당판 자체가 이미 뭐 라이프치히가 이겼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비야랑 맨시티의 경기, 여기는 G조의 경기가 되겠고요. 여기는 쿤데가 나가면서 에이스, 수비의 에이스 쿤데가 나가면서 약해졌고, 여기는 홀란드 공격에 거물이 들어오면서 더 강해졌고, 여기 맨시티. 다음 7번 경기 파리랑 유벤투스, 여기는 H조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해외 배당에 보면 유벤투스가 전혀 안 팔리고 있습니다. 이 해외 배당 소개해드리면 이건 평균치, 제가 두세 개 정도 살펴보면서 그 평균치로 이제 소개해드리고 있는 것인데, 해외 배당, 현지 배당, 파리승 1.3배 내외, 그 다음에 무승부 5.5배 내외, 유벤투스 승 8.5배 내외, 전혀 안 팔리고 있죠. 유벤투스가 배당을 쫓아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8번 경기서부터 계속 또 이제 절반 살펴봤고, 8번 경기서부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권에 대해서, 자, 먼저 승무패 44회차 4등 이고요. 그리고 직전 회차 40, 여기는 야구 토토 승 1패 42회차도 역시 4등 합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 프로 등급입니다. 프로토 마이베팅 공유 해드리고 있는 프로 등급. 이렇게 두 세트였습니다. 이렇게 패, 언더패, 언더오버 경기. 그리고 여기서는 패패패 일반으로. 그러면서 4.2배당 여기까지 언더오버 공략까지 함께 적중 이렇게 됐고, 다음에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토 기록식을 즐겨하고 있는데, 자, 멤버십 메이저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 6.6배당, 그리고 멤버십 메이저 등급의 프로토 기록식 11.0배 2대2 승부가 났습니다. 수원FC랑 제주 지난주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다시 이제 프로토 기록식 메이저 등급 토트넘 노팅엄 0, 2, 2, 0 5.9배. 자, 이런 결과들 일단 내고 왔습니다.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에서 이렇게 공유해드렸고 적중 결과 나왔고, 자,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토토 언더오버, 스페셜 토토, 매치 토토, 또 프로토 실전 조합까지 마이베팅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서부터 이어나가기로. 자, 8번. 아약스랑 레인저스입니다. 여기 A조 상황이 되겠고요. 셀틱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잘 나가고 있다라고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근데 그 다음 순위가 레인저스입니다. 4승 1무 1패 14득, 그리고 실점은 7입니다.
뭐 역시 뭐 보통 이상은 해주고 있지만 그래도 셀틱에 비하면은 유럽 클럽 대항전 무대로 나오니까는 셀틱에 비해서는 좀 덜이다 라는 게 확실히 있고요. 아약스도 이제 많이 내보냈죠. 할러, 안토니 이런 선수들을 내보내면서 할러는 도르트문트로 간 것이고, 그다음에 안토니는 맨유로 가고 이랬는데, 약간 약해진, 전력이 빠진 듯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약스는 강하다. 워낙 풀이 강한 팀이라서 이 팀은 쉽게 그 DNA가 바뀌질 않는다. 아약스, 이런 팀이 진짜 강한 팀이죠, 아약스. 다음에 프랑크푸르트랑 스포팅의 경기 D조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프랑크푸르트가 골 감각이 아주 절정에 달하 있습니다. 자국 리그에서 두 개 경기 연속 4득점을 올리면서 대승을 거두고 있는 프랑크푸르트입니다. 예, 물 들어올 때 젓는 겁니다. 프랑크푸르트가 되겠고요. 역시 중원의 괴체, 수비진의 멜루, 그리고 미드필드, 그 대표, 여기서 제일 강력한 간판급으로 지금 활약하고 있는, 대접받고 있는 게 카마다 다이치이죠. 프랑크푸르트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폴리랑 리버풀 A조 경기. A조 경기니까 저쪽 아약스 이거랑 아약스 레인저스, 나폴리, 리버풀 요렇게가 이제 한 조가 됩니다. 여기가 이번 조별리그 이번 라운드에서 제일 빅 매치에 해당이 됩니다. 자, 나폴리도 세고 리버풀도 세고 둘이 막상막하의 경기가 될 것이다. 나폴리가 자기 세리에 경기에서 직전 라운드에서 라치오를 상대했는데 그것도 원정 경기였거든요. 근데 압도를 하면 역전승으로 승부를 뒤집어서 이겨버리는데 경기 내용 자체는 완전히 압도하는 모습입니다. 라치오도 만만치 않은 난적인데 말입니다. 자, 그 경기 보면은 나폴리 세다, 강하다. 그리고 배당 가치에서도 역배를 노릴 수 있는 자리라서 자, 이 자리를 놓치고 싶지 않다. 김민재 나폴리. 리버풀. 자, 여기 한번 조심스럽게 소리 소문 내지 않고 살짝 지워보겠습니다. 다음에 AT랑 포르투, 여기는 B조가 되겠고요. 자국 리그에서 포르투가 3위입니다. 3위. 뭐 벤피카 위에 있고 그러면서 이제 3위를 달리고 있는 포르투가 되겠습니다. 4승 1패에다가 12득에다가 7이고요. 역시 이제 포르투갈 팀들이 유럽 클럽 대항전 무대에 나왔을 때 경쟁력이 있는 것은 철저하게 수비 축구, 선수비 축구를 하면서 그게 먹히는 것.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 포르투도 마찬가지. 그리고 AT는 골 결정력이 좀 문제입니다. 계속 자국 리그에서도 지금 계속적으로 그게 문제인데, 자, 최근 경기 한번 보면은 직전 16개의 슈팅을 날려서 1득점, 13번에 13번의 슈팅을 날려서 1득점, 또 그 전 경기 13번의 슈팅을 날려서 0득점. 지금 거의 뭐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결정력 부족 요거 생각하면은 AT 보고 싶지 않다. 이렇게 보고, 여기 이변의 자리. 자, 승무패. 뭐 죽을 때 죽더라도 이변의 자리가 있으면은 뭐 집요하게 파고들어야 된다. 그 다음에 브루에랑 레버쿠젠의 경기입니다. 이건 B조가 되겠고요. 이 레버쿠젠이 지금 분데스리가 바닥권입니다. 14위입니다. 경쟁력 없다 올 시즌. 어차피 지난 시즌의 성적 가지고서 티켓 따고서 넘어오는 과정. 지금 현재 뚜껑 열어보니까 올 시즌 여기 좀 형편없다. 브루에는 주필러 리그, 벨기에 주필러 리그에서 지금 2위에 주필러 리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2위 맞습니다. 맞죠? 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 2위인가요? 1위인가요? 자, 아무튼 자, 브루에가 되겠는데 5승 1무 1패 17득점에 7실점. 이렇게 아무튼 자국 리그에서 선전하고 있는 팀이 특히 이렇게 챔스 조별리그 초반, 유럽 클럽 대항전 초반에서는 그쪽이 더 복병이 될 수 있다 라는 거, 다크호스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두고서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두 방으로 가야 될 것인가, 아니면 과감하게 치고 들어갈 것인가, 아니면 균형을 여기에 맞춰서 한 방으로 때릴 것인가 고민 많이 했는데 제 결론 요거까지 지워놓고, 레버쿠젠이 지금 너무 형편이 없는 모습이고 브루에는 지금 괜찮은 요 요새에다가 홈 앤드 어웨이 홈 2점 살려주고 과감하게 치고 들어가자, 이렇게 결론 봤고요. 그 다음에 인테르랑 뮌헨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C조인데요. C조에서는 바르셀로나, 얘네 두 팀 말고 바르셀로나가 있거든요. 바르셀로나가 한 자리 유력하다라고 봤을 때 뮌헨, 그 다음에 뮌헨 유력하고, 뮌헨 유력하고, 바르셀로나 유력하고, 인테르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이건데, 그렇다라면은 뮌헨도 바르셀로나도 인테르랑 붙었을 때 인테르가 타겟팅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인테르 죽여라. 공이 인테르부터 죽여, 인테르만 죽여, 서로서로 인테르만 죽여주면은 우리 둘이 간다. 뭐 이런 계산이 쓸 수 있는 그런 구도이죠, 지금.
지금 여기 인테르가 루카쿠가 부상입니다. 루카쿠 없는 인테르 좀 보고 싶지 않고, 여기는 뮌헨으로 가면서, 뮌헨의 원정이고 인테르의 홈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본다. 그 다음에 여기 D조 토트넘과 마르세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토트넘 홈구장, 예. 홈에서의 토트넘 요거는 예, 봐준다. 그리고 손흥민도 이제 골이 나올 때가 됐지요. 되게 이제 됐습니다. 케인도 작년에요. 지난 시즌에 초반에 극심한 슬럼프가 있었고, 약간의 사연은 좀 틀린데, 손흥민은 득점왕 이후에 후유증 멘탈 바로 잡기, 그리고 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적설, 거의 뭐 이적으로 마음이 떠난 것을 바로 잡는 과정 속에서 멘탈 바로 잡기, 뭐 이런 차이가 있긴 그 내면의 스토리 차이는 있지만, 아무튼 초반에 부진했던 케인이 작년에 7경기 만에 첫 골입니다. 자국 리그에서, EPL에서. 그러니까 손흥민도 이제 그 시기가 시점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그런 시기까지 왔고요. 만약에 막 여기서 골 안 나면 다시 이제 EPL에 가서는 다음에 골 기대 더 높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예, 아무튼 여기는 토트넘 쪽으로 보면서 저는 결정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살펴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패 45회차 살펴봤습니다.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행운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 또 후원 많은 관심 함께 부탁드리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